자, 숫자 가지고 놀 때 우리가 십 단위가 있고 일 단위가 있고 백 단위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했을 때 백의 자리 숫자를 A, 십의 자리 숫자를 B, 일의 자리 숫자를 C라고 쓴다면 그냥 A, B, C라고 쓰면 되겠어요? 이거는 A 곱하기 B 곱하기 C란 뜻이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겠지? 그럼 실제 숫자라는 것은 A가 백 단위니까 이거는 백 에이, B는 십 단위니까 십 비, C는 일 단위니까 C, 이런 식으로 우리는 써줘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십의 자리 숫자가 일이래. 세 자리의 자연수가 있는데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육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럼 백 단위가 있고 십 단위가 있고 일 단위가 있는데 여기는 일로 확정이 되었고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육이라 했으니까 백 단위와 일 단위의 숫자를 합하면 오가 된다 뜻밖에 안 된다는 거겠지. 그럼 여기를 x라 잡고 여기를 y라 잡는다면 일단 x 플러스 y라는 것은 오가 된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실제 수는 엑스 일 와이, 즉 백 엑스 더하기 십 플러스 y라고 써야 된다는 뜻이겠고, 그 다음에 백 자리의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엑스와이의 위치를 바꿨다 이 말인 거잖아요. 그러면 바꾼 수는 뭐예요? 백 와이 플러스 십 플러스 x다 이 말인 거잖아. 그 바꾼 수는 처음 수, 이게 처음 수잖아, 그죠? 처음 수보다 구십구만큼 크대. 얘가 크대. 그럼 앞에서 구십구를 더한 것이 뒤에 거다 할 수도 있는 거고, 이 바꾼 수에서 구십구를 뺀 것이 원래 숫자랑 같은 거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다라는 거죠. 따라서 식을 정리를 하면 x가 넘어가서 구십구 엑스, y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구십구 와이는 십은 없어지면 되고 마이너스 구십구, 즉 x 빼기 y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더라. x 플러스 y는 오더라. 처음 수의 백의 자리 숫자 x는 뭘까요? 물어본 겁니다. 그럼 y를 소거하는 게 제일 좋을 거니까 그냥 더해주면 되겠네. 이엑스는 사, 그래서 x는 이가 되겠네. 백 단위는 이가 되겠죠.